트페 카운터는 야스오라고 보시면 되고, 그냥 야스오를 밴할게요. 일단은 상대 이제 미드가 1엘리아니까 착취, 상대 이제 근거리면 착취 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착취 들고 뼈방패하고 재생의 바람, 그 다음에 이거는 첫 번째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뭐 마법 들게요. 두 번째는 룬을 제가 실수로 이제 이거 수호자 들었는데 그냥 착취라고 생각하고 그냥 게임 할게요. 일단 첫째는 도라이 반지, 아무래도 이제 시간 왜곡 물약을 안 들어가지고 도라이 반지 가는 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제가 이렇게 부시 안에 숨어 있으면 상대 이제 뭐 인베 이렇게 올지 안 올지 다 확인할 수 있죠. 항상 이제 뭐 미드 타워 뒤에 있지 말고 이런 식으로 이제 부시 안에 있는 게 더 좋아요.
그럴 것 같군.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상대는 이제 all AD여가지고 웬만하면 이제 신발은 닌자 가시는 것도 좋고, 그리고 존야를 빨리 올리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와드 깔아주시고, 항상 이제 W를 쓰시고 바로 쓰지 말고 상대가 딱 CS 먹으러 올 때 안 오면 그냥 이렇게 카드 뽑아주시고 이런 식으로 견제해주시면 돼요. 또 만약 먹으러 오면 CS
하고 있다고.
먹으러 오면 딱 써주시면 돼요. 이렇게 카드를 바로 뽑지 말고 천천히 먹으러 오면 이제 블루 카드 쓰면 되고, 이런 식으로 계속 카드를 이렇게 바로 뽑지 말고 한 끝날 쯤에 뽑는 게 제일 좋아요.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견제해 주시고
눈을 떴.
미아 핑 쳐주시고, 항상 이제 상대 미드가 안 보이면 핑 쳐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이런 식으로 이제 라인이 좋아지죠. 그러면 이제 항상 막타만 치는 식으로 딱 이렇게 바로 뽑지 말고 최대한 이런 식으로 압박하는 식으로 마지막에 블루 카드 뽑아주시고, 그리고 또 평타 때리는 거 잊지 마시고, 이거는 대포니까 바로 쓸게요.
멋지지.
대포 먹으러 오겠죠? 이때는 이제 카드를 이렇게 모아준 다음에, 그럼 이러면 W 빼고 이득이죠. 아, 쏘자.
오케이.
이제 헤카림 갱 올 수 있으니까 지금 라인이 안 좋죠. 이럴 때는 그냥 최대한 Q로 라인 빨리 미는 식으로 Q를 쓰고,
그럴 것 같.
또 이제 골드 카드를 뽑아주신 다음에 상대가 못 들어오겠죠, 잘. 이런 식으로 이제 Q로 이제 라인 먹어주시고, 이제 라인을 밀면 이제 라인 좋아지죠. 오케이. 미아 핑 쳐주고, 이거는 2대 싸움 져가지고 제가 가면 괜히 더 상황이 안 좋게 갈 수 있거든요.
그럴 것 같.
썬지 이렇게 그냥 골카 들고 모르게 이렇게 압박만 하는 식으로 헤카림 딱 끊어주시고 망했죠? 이런 식으로 이제 말렸을 때 제가 운영법 알려드릴게요. 팀이 이렇게 말리면 제가 어떻게 운영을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뭔가
첫 템은 로아 가는 게 좋고요. 이제 궁이 생겼으니까 제가 이제 라인전보다는 이제 로밍에 힘쓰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골카 뽑은 다음에 대포 CS 먹을 때 딱 써주시면 돼요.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최대한 라인 미신 다음에
어때? 어렵나?
top 봇 상황 보시고 뭐 간단한 핑 찍고, 이거는 이제 베이가 풀 없는 거 아니까 잡았죠. 이런 식으로 천천히 하시면 돼요.
어때? 멋지?
그리고 항상 이제 궁 키기 전에 상대의 이제 스펠을 먼저 확인해 주시는 게 좋아요.
돼야지. 오늘은
이런 식으로 이제 천천히 라인전은 이제 최대한 이제 하지 마시고 궁으로 이제 로밍 간다는 생각으로 헤카림 위치 파악하신 다음에, 아, 저거 잡았으면 좀 나이스. 이런 식으로 천천히 하시면 돼요. 먼저 제가 아까 궁을 먼저 켜는 이유가 뭐냐면 이제 상대 헤카림 위치를 파악하려고 켰는데 이렐리아가 이제 보쪽에 있으니까 저는 그냥 라인 미는 식으로, 헤카림 혼자 와도 저는 안 죽거든요. 라인을 밀고 위쪽에 우리 팀 정글이 있으니까 그냥 이거는 저 단단해서 안 죽거든요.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연결해 주신 다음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한번
어린
점화 있어가지고 잘만 하거든요. 앙, 앙, 앙! 오케이, 살았죠 이건. 나이스. 골카 뽑으신 다음에 헤카림 딱, 제가 지금은 그 방어력이 높아가지고 잘 안 죽거든요.
어제 건드리지 말라고.
mana가 없긴 한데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복화 뽑아주신 다음에 이제 봇에 우리 팀이 있으니까 저는 이제 닦아가지고 사이드 이제 운영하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한 곳에 이제 두 명 있으면 안 되고 항상 이제 혼자 있는 게 좋아요.
좋은데.
트페는 이제 궁을 이제 활용할 수 있으니까 최대한 이제 혼자 있는 쪽으로 이런 거 먹어주시고 항상 이제 사이드 운영하는 식으로
어때? 멋지지?
막타 나이스. 이제 우리 팀이 싸운다 싶죠, 미드에서. 그러면 제가 이렇게 궁 타고 가면 되니까
쓰여 있지.
아칼리 궁 예상해가지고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뭐 상대 딱히 데미지 없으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천천히, 이건 제가 탱탱해가지고 안 죽거든요. 이건 블루 카드로 이제 슬로우 붙인 다음에 한타 끝나면 이제 사이드 가가지고 이제 운영해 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제 상대 top이 두 명 있으니까 저는 이제 그냥 봇 밀고 최소한의 이득은 챙겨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 먹어주고 빼는 게 좋아요. 이제 보시면 이제 바론이 나와 있죠. 이럴 때는 그냥 제가 봇을 민 다음에 이제 상대 미드나 top이 이제 저를 막으러 올 때 우리 팀 바론을 치면 제가 궁 딱 쓰고 가면 되겠죠.
어때?
보시면 이제 캐틀이 이거 먹으러 올 거예요. 그걸 이제 노려가지고 잡아주시면 되는데 캐틀 잡고 뺄게요.
하고 싶다.
빼야지. 이런 식으로 빼주시면 돼요. 제가 이렇게 뭐 물리는 상황이 와도 제가 이렇게 궁을 쓰고 빼면 되니까 딱히 그렇게 큰 문제는 없어요. 초반에 말려도 이제 항상 멘탈 잡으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제 천천히 하시면 돼요.